자, 다음은 트럼프 대통령 얘기 한번 해보죠. 트럼프 대통령이 6일 현지 시간으로 뉴스 브리핑 전해드렸습니다. 백악관에서 열린 애플의 대미 시설 투자 계획 발표 행사에서 미국으로 수입되는 모든 집적 회로와 반도체에 100%의 품목별 관세 부과할 것이지만 미국에서 공장을 짓기로 약속하거나 지금 짓고 있다며 관세는 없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영상으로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영상 보고 오시죠.
We're going to be putting a very large tariff on chips and semiconductors. But the good news for companies like Apple is if you're building in the United States or have committed to build, without question committed to build in the United States, there will be no charge.
네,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보신 것처럼 미국에서 공장을 짓고 반도체 생산한다면 관세는 없다. 결국에 이게 좀 이렇게 바꿔 생각해보면 한국이나 이제 대만 등이 이끄는 반도체 기술시장 주도권을 미국으로 가져오는 것 아니냐, 이게 큰 그림 아니냐, 이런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우리나라는 최혜국 대우 받았으니까 괜찮다, 뭐 이런 입장을 강조했지만 트럼프는 사실 양보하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위원님한테 먼저 여쭤볼게요.
아니, 저희가 최근에 관세 협상 타결하면서 우리가 가장 두려운 게 자동차가 미국으로 다 가서 공장을 차리지 않을까. 이게 지금 가장 큰 걱정이거든요. 관세를 피하기 위해서. 실제로 뭐 이미 현대차는 투자를 약속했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차 부품 업체들도 많이 따라가고 있죠. 그래서 우리 공장들이 다 미국으로 가면 어떡하냐 이렇게 참 두려움을 떨고 있는데, 반도체마저 이렇게 따귀를 때려서 올래 안 올래 이렇게 하고 있단 말입니다.
네네.
이게 트럼프는 워낙 너무 무지막지하게 행동을 해서 원래 이분은 그런 분이다 싶지만, 이 때리는 시어머니도 있으면 이 또 제일 미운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말리는 시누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트럼프가 이렇게 때리면 우리 국가가 좀 이걸 제대로 중재를 해서 어떻게 우리 공장이 역외 이전을 하는 것을 막고, 그리고 좀 친시장, 그리고 규제를 좀 덜 하는 그런 정부가 나타나서 트럼프가 따귀 때리는 이 효과를 좀 반감을 시켜줘야 되는데, 지금 우리 이재명 정부는 출범하자마자 트럼프가 따귀를 때리면 지금 말리지는 않고 지금 같이 지금 부안해동하는 듯한 이러한 행태를 보여요. 지금 반시장적이고 친노동적인 그런 법안을 지금 막 만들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뭐 노란봉투법이니, 그리고 요즘 연일 지금 말씀하시고 계시는 게 이재명 대통령께서 산업재해를 자꾸 강조를 하세요. 그런데 이게 산업재해를 강조하는 건 맞는데 지금 그 기업들도 재해를 줄이려고 노력을 합니다.
아, 네네.
하지만 지금 일자리를 구하기가 어려서 비숙련 노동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서 산재가 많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인 모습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자꾸 사업주만 그렇게 때려버리면 결국에는 뭐 사업을 하기가 힘든 거죠. 그렇게 미국이 자꾸 때리는데 우리 그 이재명 정부마저 기업을 자꾸 때리니까 정말 기업들은 지금 설 곳이 없어요. 그래서 그러면 미국으로 가야 되나 아니면은 정말 이거 가게 그 공장문을 닫아야 되나 이 갈림길에 서 있거든요. 이게 이렇게 해서는 더 이상 업을 하기가 힘든 거죠. 그리고 지금 또 세금을 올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세금을 자꾸 올린다고 하니까 법인세를 올린다고 하고, 그리고 심지어 우리 기업들에게 주식을 많이 사주는 우리 투자자들을 방해하는, 투자자들을 자꾸 거래세를 올리겠다고 해요. 주식 거래세를. 그러한 규제적인 정책을 자꾸 남발을 하니까 지금 기업들은 설 곳이 더 없는 겁니다. 지금 밖에서 밀려오는 외풍도 막기 어려운데 지금 국내에서 부르는 내풍도 너무 세거든요. 그러니까 이 갈 곳 없는 우리 기업인들이 결국엔 공장 문 닫으면 근로자들도 같이 집에 가야 되겠죠. 그러면은 먹고 살 게 없으니까 우리는 매일 소비 쿠폰만 바라고 있겠죠. 소비 쿠폰 언제 줍니까? 대통령님, 이렇게 하소연만 하고 구걸만 하고 있겠죠. 그럼 우리 국민들은 뭡니까? 거지 되는 겁니다. 거지. 그냥 정부에만 기대는, 정부에만 구걸하는 밥그릇 하나 들고 이렇게 불쌍한 국민이 앞으로 만들어질 것 같아서 우리 기업이 살아야 우리 국민도 같이 사는데 기업이 지금 힘드니까 결국 국민도 앞으로 점점 어려워져서 지금 취업 시즌인데요. 지금 일자리가 없어서 지금 젊은이들이 좀 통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대 지지율이 이재명 정부가 굉장히 낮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게 모든 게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정부가 이런 국민의 목소리를 듣고 좀 정책을 바꿔서 기업이 살 수 있는 정책을 좀 발굴하시고 3대 특급 이런 부분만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 좀 생산적인 정부의 활동에 모든 노력을 좀 경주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까 답답한 상황 속에서 이제 정부의 역할은 어디로 갔나, 뭐 실종됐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사실 이제 미국과의 이런 관세 협상 테이블 앞두고 있는데 사실은 지금 이재명 대통령 뭐 얼마 전에 저희가 전해드렸지만 이제 여름 휴가가 있죠. 그런데 지금 광복절 사면 얘기가 나오고 있죠. 특검 때리고 있죠. 사실은 이런 거에 집중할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답답하다 뭐 이런 기분이 듭니다.
국익에 관심이 없다. 정치 보복과 정치적 입지를 만드는 거에만 관심이 있다라는 걸 지금 국민 여러분께서 눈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반도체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에서 너무나 중요한 포지션이잖아요. 이거 대미 수출 두 번째로 높은 분야거든요. 자동차에 이어서. 무려 한 해에 106억 8천만 달러에 이르는 수출을 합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중국에는 부품도 수출하기 때문에 중국을 통해서 수출되는 것까지 있다라고 봤었을 때 더 큰 규모입니다. 근데 여기에 지금 100% 관세를 다 품목별로 100% 다 관세 부과하겠다라고 하면 이거 지금 엄청난 타격을 입는 거거든요.
이 말은 뭐냐면 결국에는 미국 내 니네들 공장 지어 관세 내기 싫으면 이거랑 똑같은 겁니다. 근데 지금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이미 미국에 투자를 하고 있어요.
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파운드리 공장을 짓고 있고, 그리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패키징 생산 기지를 짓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에 우리가 메모리 부분에 대한 공장이 없어요, 투자가. 그럼 이 부분에 대한 지금 엄청난 관세가 부어질 거라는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품목마다 부과를 하겠다라고 하니.
그럼 부담이 되겠죠, 우리한테.
그럼 이 기업이 또 투자를 해야 돼요, 미국에. 이 지금 리스크를 헤지하기 위해서는. 그럼 기업들이 이런 리스크에 의해서 투자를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그리고 이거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거 지금 완전히 대한민국에서 offshoring이 일어나는 겁니다. 지금 미국의 관세 전쟁과 맞물려서 대한민국의 제조업들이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일자리 줄어들겠죠. 일자리 줄면은 당연히 내수시장 쪼그라들겠죠. 미국은 반대인 겁니다. 리쇼어링 정책 쓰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의 기업뿐만이 아니라 외국 기업들까지도 끌어오고 있는 겁니다. 트럼프 정말 정치 잘하는 거예요. 미국인들의 입장에서 봤었을 때는.
그렇죠, 그렇죠. 자국을 이제 성장시키는 거니까.
네, 자국을 위해서는 정말 트럼프가 정치를 잘하는 겁니다.
맞아요.
근데 이렇게 삼성에서 투자하고 하이닉스에서 투자하면 공장 생산되면 일자리 늘어날 것이고요. 일자리 늘어난 사람들 월급 받으면 내수 활성화 될 겁니다. 자, 이게 이재명이 트럼프가 어떤 대통령인지를 보십시오. 우리 국민들 트럼프 욕하는 국민들이 은근히 많은데요. 우리나라에 편향된 정보들이 들어와서 국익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어떤 투쟁을 하는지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재명이 휴가가 있을 때도 아니고요. 지금 특검에 정신 팔려 있을 때도 아니다. 지금 이재명이 정말 신경 써야 되는 것은 미국과의 관세 부분에 대한 해결 같은 거다. 이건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의 생활에 직접적인 타격으로 돌아올 수 있으니 정신 차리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지금 그 단독 기사가 오늘 중앙일보에서 나왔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24일쯤 미국을 방문해서 이제 25일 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정상회담 갖기로 했잖아요.
네.
그럼 지금 25일이면은 사실 거의 그냥 대략 2주 정도 이제 남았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 2주 안에 지금 협상 테이블에서 저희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더 올라갈 수 있다, 더 요구할 수 있다, 미국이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주목할 때는 주목하지 않고 다른 거를 지금 주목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아시겠지만 일본도 지금 아직까지 관세가 정해지지 않았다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그러면 같이 불안해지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대통령은 부재 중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 국민들 시선 돌리기라고 봐요. 그러니까 지금 언론들이 좌파 정부를 지금 돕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보여지는데, 지금 미국의 관세 전쟁이 얼마나 심각한 영향을 대한민국에 미칠 것인지를 논하고 있는 레거시 미디어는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단편처럼 지나갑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는 진짜 전문가들이 나와서 이 위험성에 대한 논평을 해도 부족해요. 근데 이러한 논평을 하는 지금 전문가들 없습니다. 레거시 미디어에. 오로지 특검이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러한 지금 부당한 수사에 대한 초점을 맞추면서 사람들의 시선을 환기시키고 있다.
네.
지금 국민들이 진짜 신경 써야 될 것은, 내 삶을 위해서 신경 써야 될 것은 미국과의 관세 협상 부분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국민들에게 매일신문처럼 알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언론들이 나와야 됩니다.